여러분, 저희 욜로와 어땠어요? 감사합니다.
와, 여러분 저희가 첫 무대를 했어요. <laughs> 어땠어요?
네, 저희가 방금 보여드린 곡은 저희 데뷔 앨범 밤의 공원 파트 1의 4번 트랙 욜로와라는 곡이었는데요.
네. 욜로와 욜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뜻이 맞습니다. 답답한 현실에서 벗어나 욜로 즐기자라는 메시지를 담은 신나는 곡입니다. 많이 들어주세요.
네, 오늘과 같이 많은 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저희 욜로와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늘 정말 명동에 사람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그만큼 해외 팬분들도 많이 계시겠죠? 또 그러면 해외 팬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릴까요?
ね。はい、私たちは7人組のガールズグループ公園少女です。今お見せした曲は私たち初デビューアルバムの中にある「ヨロワ」という曲です。今日ここミョンドンは私たちがデビュー前に初めてボスキンを行った場所で、またここで皆さんの前で曲を披露することができてとても嬉しいです。今日は最後まで一緒に楽しい時間にしましょう。
여러분, 저희가 사실은 버스킹을 데뷔하기 전에 했었잖아요. 그때 저희가 처음 했던 장소가 바로 여기 명동이기 때문에 오늘 좀 더 뜻깊은 날인 것 같아요. 그쵸?
네, 맞아요. 다시 명동에 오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네, 제가 중국어
네, 중국어로 설명해 드려주세요. <laughs>
大家好，我们是七人的新人女子组合公园少女。然后第一首为大家表演的团体的名称，舞蹈名称叫做游乐瓦。然后在出道之前，我们也在这边做了第一次的路边公园。然后希望今天你们可以跟我们度过一个美好的时光吧，谢谢。
谢谢。Thank you. Hello, we are seventh member group Girls in the Park. The first song that we performed is called Yolowa, which is the fourth track of our album. We are so glad to perform here because Myeongdong was the first place that we did our busking before our debut. I hope you guys enjoy our busking with us. Thank you.
네, 그리고 지금 버스킹 진행 중에 계속 저희 페이스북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까요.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저희 공식 페이스북 계정에 방금 사진을 올렸는데 그 사진 게시물에 응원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저희 공원소녀가 특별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공연이 끝나기 전에 저희가 직접 당첨자를 뽑아서 저희 뽑기 기계인 가차를 돌릴 수 있는 기회를 드릴 테니까요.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네, 저희가 여기 지금 버스킹하고 있는 곳이 어디죠? 명동이잖아요. 여기 굉장히 저희한테 의미가 깊은 곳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저희가 오랜만에 명동에 찾아온 만큼 특별한 무대를 준비했어요. 그쵸, 서경 언니?
네, 맞아요. 저희가 이제 첫 번째 버스킹을 했을 때 그때 소소가 다리가 아파서 그때 무대를 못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저희 공원소녀의 뚜렷한 이목구비 소소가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네, 저희가 첫 번째로 출연했었던 예능 프로그램인 주간 아이돌에서도 보여줬었던 춤이었죠, 소소야. 네, 맞아요. 춤 무대를 많이 준비해왔는데요. 예쁘게 봐주세요. 예쁘게 봐주세요.
소소 화이팅!
여러분 다 같이해요.
자, 그럼 대박이다.
화이팅! 음악 틀어!
와우.
아, 지금 여기 팬분들이 소소 매력에 완전 홀릭되신 것 같아요.
와우.
여러분들 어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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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최고야.
근데 여러분 이렇게 소소의 멋진 춤도 봤는데 노래를 안 들어볼 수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아요.
노래 듣고 싶으시죠?
네! 여러분의 지금 추운 몸을 따뜻하게 녹여줄 꿀 보이스가 있습니다. 바로 저희 메인 보컬 서령이!
와!
이서령! 이서령! 이서령!
네.
이서령!
제가 추운 겨울에 딱 맞는 굉장히 요새 사랑을 받고 있는 벤 선배님의 열애 중이라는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와!
한번 들려.
여러분 어떠셨어요?
아, 너무 좋았어요.
울었어요. <laughs> 우리가 울지 말라고 했는데 우리가 울고 있어. 여러분, 아까 저희가 이제 이벤트를 한다고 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이벤트를 발표할 거예요. 와!
자, 그럼
여기에 있어요.
저희가 한 명씩 이제 닉네임을 호명해 드릴 거니까 거기 계신 분은 해주세요.
네,
귀 쫑긋 해주세요. 귀 쫑긋.
여러분 궁금하신가요? 궁금하신가요? 소리 질러! 자,
장혜리님.
장혜리님.
와!
축하드립니다.
신창용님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신창용님.
어디? 네, 그 다음은 김기현님.
어디 계세요?
김기현님. 저쪽에 계세요.
노중호님. 오! 어디 계시죠?
박성준님. 박성준님.
박성준님?
박성준님.
아, 박성준님.
아,
오. 이대웅님. 와!
자, 마지막 누구시죠? 장준성님. 와!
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 이 자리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한데요?
네, 이벤트에 당첨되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축하드리고요. 당첨되신 분들은 저희 공원소녀 버스킹 끝나고 난 뒤 가차를 통해서 선물을 뽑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축하드려요. 네.
네, 여러분. <laughs> 오늘 명동에서 호응이 이렇게 좋았잖아요.
맞아요.
저희가 항상 공버프가 끝나갈 때쯤에 단체 사진을 찍었었죠.
맞아요.
그러니까 오늘 오랜만에 단체 사진 한번 찍을까요?
아, 좋아요. 그럼 관객분들과 함께 단체 사진 찍게 해주실 수 있나요?
있나요?
감사합니다.
진짜 오랜만이에요. 저희 버스킹 오랜만에 해가지고.
그러면 저희 이렇게 뒤돌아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저희 항상 무슨 포즈 하죠?
공식 포즈. 1, 0, 1, 0, 1.
01 해주세요, 여러분.
오른손은 0,
오른손은 주먹,
그리고 왼손은 1.
왼손은 2를 표시해주시면 됩니다.
자, 찍읍시다, 여러분.
네, 맞아요.
자, 그럼 찍어볼까요?
가까이서 해요? 아, 아닌가. 3, 4. 어디서 해요?
하나, 둘, 셋. 여러분, 한 번 더 찍을게요. <laughs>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디 갔다 왔어요? <laughs>
네, 여러분. 어느새 저희 명동 버스킹이 거의 막바지에 다다랐어요.
Oh my God. Oh my God.
저희 명동 버스킹 굉장히 저희한테 뜻깊은데 오늘 멤버들 소감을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소소 씨부터 들려드리세요.
네, 소소입니다. 오늘 이렇게 날씨도 춥지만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명동에 다시 와서서 너무 행복했고요. 또 앞으로 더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공원소녀 많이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大家好，我是 So So，然后今天可以再一次来到这边表演，真的很开心。虽然在出道之前因为脚受伤没办法再为大家跳舞，但是今天出道之后能来这边为大家表演，真的很开心。然后希望你们大家以后可以继续支持我们，谢谢，Thank you。
와, 중국어 너무 잘한다.
네, <laughs> 오늘 추운데 이렇게 자리 끝까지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저희 열심히 할게요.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앤입니다. 저희가 공버프 처음 했던 그 장소가 이곳 명동인데 저희가 데뷔를 하고 나서 이렇게 다시 와서 버스킹을 하니까 감회가 너무너무 새롭고요. 저희 퍼즐문으로 앞으로도 계속 활동할 예정이니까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집에 조심히 가세요. 알겠습니다.
네, 레나입니다. 네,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데뷔 전에 했던 첫 버스킹이 바로 이곳 명동인데요. 그때는 저희가 커버곡으로 무대를 선보여드렸다면 오늘은 저희의 데뷔곡으로 선보이게 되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소중한 시간 내서 여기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앞으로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민주입니다. 오늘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오늘 호응 너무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신나게 저희 버스킹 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그리고 제가 네, hello, I'm Le Na. Like I said before, thank you for coming today. Thank you for coming today, and like I said before, 명동 was the first place that we did our busking before our debut, and I'm so glad to do our busking again with our debut song. We will do our best to show you guys various performances, so please keep watching us. Thank you.
네, 서령입니다.
저희가 이제 아쉽게도 마지막 무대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무대를 소개해드릴게요.
네, 저희 마지막 곡은 저희 데뷔 앨범의 타이틀곡인 퍼즐문인데요. 네, 조각난 퍼즐 모양이나 달이 하나로 모아졌을 때 저희 소녀들의 꿈과 희망이 이루어지고 또 불완전한 자신을 찾아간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많이 들어주세요.
네, 저희 퍼즐문 지금도 열심히 활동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들어주실 거죠? 네! 많이 사랑해주실 거라고 믿고 그럼 저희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둘, 셋! Waiting for you! 공원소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